하나님께서는 요한이 본 이 환상을 통해 극심한 그 박해 가운데 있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고 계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이 측량하여 보호하기로 작정한 성도들을 결코 이방인들의 발 아래 두지 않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이 말이 성도는 아무런 해를 당하지 않고 어려움 없이 다른 사람들이 환난과 고난 중에 있을 때도 홀로 영화를 누린다, 이러한 뜻은 아닙니다. 성도와 교회 또한 지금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처럼 마지막 때의 환난과 고난, 어려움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의 이 측량의 대상이 되므로 그러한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아 완전히 멸망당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모든 것이 다 끝나고 망했고 멸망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최후 승리를 주실 것임을 믿음의 눈으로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핍박과 박해, 환난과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후 승리를 맛보며 믿음으로 구원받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통해 우리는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믿음을 지켰던 그 무수히 많은 믿음의 선조들과 증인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지금도 계속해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또 믿음을 붙잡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한 우리는 세상에 짓밟힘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실 것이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환난 속에서도 당신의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덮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 덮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무엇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애쓰고 수고해도 환난과 고난에서 우리를 건져낼 힘이 우리 가운데 없습니다. 환난과 박해 중에, 총알과 포탄이 빗발치는 전쟁 중에 튼튼한 벙커가 우리의 안식처가 될 수 있을까요? 사실 핵 미사일 한 방이면 지구의 절반이 날아가는 것 문제도 아닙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무엇이 우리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의 사랑은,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은 우리를 더 견고하게 하고 평안과 안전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46편 1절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시며 힘이시며 우리를 보호하시는 요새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환난과 어려움에서 건지시는 그 권능의 하나님을 붙잡고 오늘도 주님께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성도들을 지키실 뿐만 아니라 참된 성도와 거짓된 성도를 엄격히 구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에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전 밖 그 마당은 이방인의 뜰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이방인의 뜰은 넓게 보면 성전에 포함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여겨지지 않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이방인의 뜰은 이방인들이 출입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거룩하신 그 하나님의 성전과는 살짝 거리가 있는 곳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방인들의 뜰, 즉 성전 바깥 마당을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성도라는 이름은 가졌으나 자신을 거룩하게 그렇게 구별되게 살아가지 아니하고 또 세상과 연합하고 타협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보호하지 않으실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참된 성도는 보호하시며 완전한 구원에 이르게 하실 것임을 오늘 성도들에게 말씀하시면서 그 환난과 고난을 이겨내게 하시고 그들에게 위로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24절로 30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곡식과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 설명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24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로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25절 말씀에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그래서 종들이 곡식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는 것을 보고 주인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밭에 좋은 씨만 뿌렸는데 가라지가 함께 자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때 주인은 원수가 밭에 가라지를 뿌렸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자 종들이 주인에게 그럼 우리가 이 가라지를 뽑아버릴까요? 이렇게 물으니 주인은 마태복음 13장 29절과 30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거둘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식에 넣으라 하리라. 농부가 곡식과 가라지 둘 다 추수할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지만 추수 때가 되면 둘을 엄격하게 구분하여서 서로 다른 운명에 놓이게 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오늘 현재 교회 안에서 참된 성도와 거짓된 성도가 함께 공존하게 두시지만 마지막 때에는 그 둘을 구별하여 서로 완전히 다른 운명에 처하게 하실 것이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또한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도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양과 염소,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하여서 구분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목자는 그 양과 염소를 정확하게 구분합니다. 그렇듯이 주님은 비록 현재 교회 안에 양으로 상징되는 참된 성도, 그리고 염소로 상징되는 거짓 성도가 함께 공존하고 있지만 마지막 때에는 그 둘을 구분하여서 각각 영생과 영벌에 들어가게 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떤 곡식이든지 혹 나무든지 그 본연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포도나무에서 우리는 포도 열매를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우리의 겉모습이 어떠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 마음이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구별되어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속사람의 모습이 겉으로 드러나고 나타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모습에 치중하다 보면 우리의 속사람은 주님 보시기에 오늘 이야기한 가라지와 같은 모습 혹은 염소로 상징되는 거짓 성도의 모습처럼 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은 우리 모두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 때, 그 심판의 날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어라 평 받을까요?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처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라. 이렇게 믿음을 잘 지켰다, 고생했다, 이러한 평을 받을까요? 이러한 칭찬을 받을까요? 아니면 마태복음 24장 12절 말씀처럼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이러한 비참한 평을 받을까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주님 앞에 다 칭찬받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날로 더 힘들어가고 어려워지고 또 크고 무시무시한 환난과 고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더욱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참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3절과 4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위로와 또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승리하게 하신다는 그 내일의 소망을 주십니다. 3절과 4절 말씀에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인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 끝에 보면 이방인들이 42달 동안 거룩한 성을 짓밟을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두 증인을 그곳에 보내셔서 예언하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세우신 증인은 그 땅 위에 참된 교회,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도를 상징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두 증인으로 표현한 것은 히브리 사회의 그 전통적인 개념상 참 증거로 필요한 기본적인 그 사람의 숫자가 두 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17장 6절 말씀에 보면 가증한 일을 행한 사람들을 돌로 쳐 죽일 때 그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최소한의 증인으로 인정되는 그 사람의 숫자가 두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 두 증인을 우리에게 주시겠노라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1260일 동안 예언의 말씀을 주시겠다는 것은 이방인들이 42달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짓밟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패역한 날수와 동일하게 더함도 없고 감함도 없는 그 기간 동안 참된 말씀을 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조롱하고 또한 성도를 핍박하며 하나님의 전과 거룩한 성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그 동일한 날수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악한 자들이니 말씀을 안 주시고 성도들은 선한 행동을 하였기에 그들에게는 말씀을 주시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악한 자들이나 성도들에게나 동일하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주어집니다. 차별 없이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그들에게도 주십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만이 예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도 그 사랑을 본받아 나도 사랑하고 남도 사랑하고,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웃들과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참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늘 생명의 말씀을 주시어 위로하시고 힘주시며 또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 진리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순종의 삶, 결단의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말씀하신 그 주님의 참된 증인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